노령견이다 보니까 계속 병원에 가야 되는 횟수가 이렇게 또 증가를 하게 되죠. 집에서 이제 건강검진 전에 연습하고 가면은 강아지들이 훨씬 그 스트레스를 좀 줄일 수 있거든요. 우리 수의사 선생님 역할 하시는 거예요. 병원놀이 하듯이 가면은 막 이제 눈도 볼 수 있잖아요. 아우, 잘하네. 기다려. 응. 이렇게 눈 한번 보고요. 하나 주시고 <laughs> 먹을 거라고 같이 하면은 되게 재밌어 할 거예요. 이제 이빨 검사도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이빨은 이렇게 한번 들었다가 아이 잘했어. 되게 짧게 끝내셔야 친구들이 지루해하지 않고, 예, 또 할 수 있어요. 혈액 검사할 때 앞발을 잡고 이렇게 혈관을 막 보시거든요. 이거 많이 해주시면 좋아요. 이거는 기본적으로 다 하니까요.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누워가지고 저희 엑스레이 검사도 되게 많이 하거든요. 누워있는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서 팁을 드리면 엎드려, 응, 엎드려. 이렇게 treat을 넣은 박스 같은 걸 이용하시면 좋아요. 강아지 시선이 머물기를 원하는 곳에 treat 박스를 위치를 하시고 가만히 잘 있으면 하나씩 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해가지고, 예, 시선을 잡아주셔도 좋고요. 다리 사이에다가 우리 강아지를 이렇게 하시면은 초음파 볼 때 되게 중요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사람이 눕히고 만지고 해도 아무렇지도 않게 만들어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